안녕하십니까. Future of .NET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ebView에서 작업하는 내용 중에 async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eventaggregator라는 게 뭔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할 때 .net framework 4.5 이상부터는 비동기를 거의 원칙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동기 처리가 꼭 돼야지만 되겠죠. 근데 JavaScript에서 비동기 method를 호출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결과값을 화면에 뿌려줘야 되고, Windows Runtime Component에서 비동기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Windows Runtime Component에서 UWP 앱 쪽으로 뭔가를 보내주고 데이터를 보내주거나 뭔가 호출을 해줘야 될 때 우리가 이제 eventaggregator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eventaggregator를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 Windows 10 1903 버전을 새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1809에서 잘 됐었지만 1903에서 안 됐을 수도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몇 가지 제가 하다 보니까 ASP.NET Core 프로젝트에서 .NET Core 3.0을 찾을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우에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지, 어떤 에러가 발생하는지 내용을 포스팅 하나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eventaggregator가 뭔지, 그 다음에 Windows Runtime Component에서 JavaScript를 호출하는 부분에 대해서 링크를 두 개를 추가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전체적으로는 Prism Core NuGet 패키지를 추가를 해놨습니다. 먼저 async 부분을 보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했던 부분은 sync를 해서 저희가 동기식의 method를 호출을 하고 그리고 결과를 받아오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대부분은 async가 기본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반적인 이제 async method 형태인데요. 만약에 URI를 넘겨가지고 컨텐츠를 받아오는 그런 method를 만들어서 쓰려고 하다 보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어떤 에러냐면은 뭐 이런 에러 메시지가 화면에 출력이 돼요. 그래서 더 이상 build가 안 됩니다. 이 이유는 Windows Runtime Component는 async method를 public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Task, async task가 아니라 I async operation이라는 걸로 형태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 거고요. 그리고 JavaScript에서도 이런 비동기 메소드를 호출한 다음에 결과를 화면에 뿌려줄 때 뭔가 좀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ventaggregator에 대해서 설명입니다. Event aggregator는 Prism 라이브러리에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어떤 이제 두 개나 혹은 여러 개의 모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이제 프로젝트 단위, 각각의 프로젝트 단위끼리 서로 느슨한, loosely coupled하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제공을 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벤트 수집자 서비스라는 게 이제 eventaggregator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중간에 event aggregator가 하나 있고, publisher는 이제 발행하는 곳이고요. Subscriber는 이제 수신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내용을 설명을 할 때 그 신문에 구독 신청과 발행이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event aggregator를 이용해 가지고 어떤 특정 위치에서 내가 event aggregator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를 구독을 신청을 미리 해놓고요. 그 다음에 구독 신청하는 곳이랑 실제로 발행하는 곳은 전혀 다른 위치고, 언제 어디서나 발행을 하게 되면 항상 그 subscribe이 되어 있는 곳에서 그 내용을 수신을 해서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뭔가 event aggregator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한번 샘플을 보면서 계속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소는 저 주소에 있는 소스를 받으시면 되고요. 파트 10까지의 소스들을 전부 다 머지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받으시면 파트 10까지의 소스가 모두 다 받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전 소스로 되돌리기를 하고자 하시면 Team Explorer로 가셔서 이 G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나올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오지 않고 아이콘으로 GitHub에 연결하라고 나온다고 하면 Visual Studio에 GitHub extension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itHub와 연결하라고 나오면 연결 버튼을 눌러서 계정하고 비밀번호를 눌러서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branch에 가시면 region에 파트 9가 있습니다. 파트 9를 더블 클릭하시면 네, 이 파트 9 소스가 local에 받아지게 되고 파트 9 소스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터에 있는 최신 소스 파트 10까지 진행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다시 build를 한번 해보면 네, 실행도 잘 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실행할 때 두 개로 해야 되죠. 자, 참고해서 얘기를 했었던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제 Visual Studio 2019 버전을 설치를 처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소스를 받고 build를 하려고 하면 이런 에러가 납니다. .NET Core 3.0이 필요하다. 현재 어플리케이션 현재 설치되어 있는 .NET Core 버전은 2.2이기 때문에 2.2를 써야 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NET Core 3.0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를 해도 계속 동일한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그 이유는 현재 .NET Core 3.0이 release 버전이 아니라 preview 버전이기 때문에 Visual Studio에서 이 preview를 사용을 한다라는 걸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처음엔 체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디서 해주시냐면은 tool에 옵션에 preview feature에서 여기 이 부분을 체크를 꼭 해주셔야지만 .NET Core 3.0 preview 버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build 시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일단 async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Async task에 get URI contents라고 해서 method를 하나 만들었고요. 비동기 method고 HTTP 클라이언트를 이용을 해서 해당 URI에서 데이터를 받아와서 그 데이터를 다시 return 시켜주는 그런 method입니다. 그런데 이 method를 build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에러가 떨어져요. 이 에러는 Windows Runtime에서는 이렇게 public으로 async task를 쓸 수 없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async task가 아니라 async operation으로 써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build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똑같죠. 얘를 단지 async task를 못 쓴다라는 얘기는 아니라 쓸 수는 있어요. 단 public으로만 쓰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public은 I async operation을 써야 되고 private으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public으로는 I async operation이라고 이름을 지어주고요. 네, return 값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get URI content async고, 그 다음에 u 안에서는 바로 task async method를 호출을 하는데 이 method 자체를 As async operation으로 변환을 해서 return을 시켜줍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build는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뀐 get URI content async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웹에다가 버튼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Get contents라는 JavaScript function을 호출할 거고요. 자, 인터페이스에 get URI content async method를 호출을 했는데요. 호출을 하면서 호출한 결과를 바로 inner HTML에다 집어넣도록 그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Get content 버튼을 눌렀더니 여기 뭐라고 나와요? Object라고 return 값이 나옵니다. 이 object가 뭘까요? 사실 우리가 원했던 건 이런 결과가 아니라 이 해당 페이지에 있는 HTML의 내용을 화면에 뿌려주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현재 이 component 자체가 async operation을 return을 시키는 거예요. 이 작업이 끝나야지 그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async operation을 inner HTML에 집어넣기 때문에 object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반환하면 뭘 해라. 그래서 이때 function을 내부에도 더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네, 제대로 된 결과가 돌아왔다라고 하면 이 function, 이 컨텐츠에 내용이 들어올 거고요. 그 내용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라는 얘기입니다. 네. 컨텐츠 버튼을 눌렀더니 어떻게 돼요? 제 홈페이지에 있었던 그 방금 전에 그 ASP.NET Core에서 .NET Core 3.0을 찾을 수 없다라고 했던 그 내용, 컨텐츠 내용을 모두 가져와서 HTML 태그 형태로 갖고 왔기 때문에 그 내용을 뿌려니까 바로 다 그대로 그 내용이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비동기 method를 호출한 경우에는 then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 첫 번째 내용은 성공했을 때, 그 다음에 만약에 취소를 했어요. 취소를 했을 때는 cancel이 오겠죠. Cancel이면 아무런 결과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안에서 어떤 cancel일 경우의 처리를 cancel이 됐다라는 거를 화면에 찍어줄 수가 있습니다. 비동기 method를 호출하고 결과를 받아서 화면에 뿌리는 내용까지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ventaggregator인데 얘가 할 일이 좀 많아요. 우선 eventaggregator를 사용을 하려면 이벤트를 먼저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이벤트는 이 core Core 프로젝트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사용할 이벤트는 내비게이션 이벤트를 추가를 할 겁니다. 근데 이 navigate 이벤트는 pub/sub 이벤트여야 됩니다. 이 이벤트의 파라메터로 넘길 모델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모델도 하나 만듭니다. Navigate event argument에는 navigate event action이라는 enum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enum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Navigate event action은 다섯 가지 정도의 enum 항목들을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여기서 using문으로 하나 추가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navigate가 될 페이지명, 그 다음에 navigate 할 때 사용할 이벤트 파라메타, 그 다음에 이벤트가 아니 navigate가 완료된 후 실행될 callback 액션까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주어야 되는데 일단 navigate event argument는 됐는데 pub/sub 이벤트를 가지고 오지를 못해요. 이 pub/sub 이벤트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NuGet 패키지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까 처음에 얘기를 했었던 prism Core라는 요 이 패키지를 버전은 6.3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버전 6.3. 자, 어디다 추가를 해주냐면 core 프로젝트에 네, core 프로젝트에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와서 컨트롤 점을 누르면 이벤트가 추가가 됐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이벤트가 다 만들어진 거예요. 이 이벤트를 eventaggregator를 통해서 publishing하고 subscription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일단 publishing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JavaScript에서 그냥 단순히 호출만 하면 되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eventaggregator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eventaggregator를 이 인터페이스 component object가 instance가 될 때 그 eventaggregator를 가지고 와서 내부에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다시 NuGet 패키지로 넘어가서 Prism Unity라는 녀석이 있는데 이 Prism Unity가 현재 네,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Prism Unity의 6.3 버전을 요 component runtime component 프로젝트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시 와서 Prism Unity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eventaggregator는 read only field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 component가 생성이 될 때 eventaggregator를 resolve를 받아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어 놓고요. 얘를 이 내부에서 계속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eventaggregator는 어디다 쓰냐? 여기다 쓰는 거죠. Go home eventaggregator. Event aggregator로 이벤트를 publishing을 시키기 위해서는 우선 이벤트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get event, 어떤 이벤트를 갖고 와야 돼요? 아까 navigate event였죠? 자, 이벤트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 navigate event는 아까 core 프로젝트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core 프로젝트를 referenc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core 프로젝트를 referencing을 해주고 일단 build를 한번 해줘야 되나요? 자, build를 했는데 지금 에러가 났어요. 어떤 에러가 났냐면은 프로젝트 타겟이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 타겟이라는 게 지금 현재 15063 버전 이상이어야지만 된다. 어떤 걸 바꿔주면 되냐면 요 프로젝트의 property로 들어가서 Windows Runtime Component 프로젝트의 property에 들어가서 요 버전, 최소 버전을 바꿔주셔야 돼요. 최소 버전을 1803으로 바꿔야 되나요? 다시 한번 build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성공했습니다. 프로젝트의 최소 버전을 1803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go home에다가 다시 그냥 publishing을 해주는 거죠. Publish 무슨 publishing을 해줘요? New 이렇게 해주면 이제 publishing이 되는 겁니다. 이 앞부분은 using으로 바꿔주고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액션을 go home, 마찬가지로 go movie도 비슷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이 페이지 명은 페이지 토큰에 있었던 내용이죠. Constants에 보시면 요 페이지 토큰에 있는 요 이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go home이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면 navigated event를 발생을 시키는데 파라메타는 go home이라는 걸 가지고 갈 거고요. 그 다음에 go movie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면 navigate event를 발생을 시키는데 navigate event action은 navigate 그리고 파라메터는 movie를 가지고 갈 겁니다. 그럼 이 이벤트를 어딘가에서 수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신을 하고 실제로 동작을 navigate를 바꿔줄 그 위치는 어디냐면은 shell view model이 이런 프레임이라든지 navigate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얘도 eventaggregator를 injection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eventaggregator를 injection을 받기 위해서는, 자, 처음에 이 위치에서는 이런 식으로 받아왔지만 이렇게 받는 게 이 방법은 생성자 injection이 불가능한 경우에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생성자 injection이 가능한 경우에는 그냥 직접 생성자에다가 이런 식으로 써주면 injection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view model이 생성이 될 때 그때 바로 eventaggregator의 값이 같이 동일하게 injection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요거를 내부에서 쓸 수 있도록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컨트롤 점 눌러서 read only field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nitialized에서 얘를 subscribe를 해주게 됩니다. event aggregator에 일단 이벤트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get event, 어떤 이벤트였어요? navigate subscription subscribe receive navigate event 얘는 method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Method navigate event를 subscription을 해놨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publishing을 하게 되면은 얘가 그 내용을 수신을 해서 어떤 결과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OBJ의 navigate action을 스위치로 걸어서 네, 스위치에 이런 식으로 navigate event action이 none인 경우, 그 다음에 navigate인 경우, go home인 경우, 일단 현재 각 케이스별로 모두 다 만들어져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할 거는 go home하고 navigate라는 두 개의 액션이겠죠. 그래서 go home은 메인 페이지로 넘긴 다음에 history를 지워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홈으로 가는 그런 효과랑 동일한 효과를 가지겠죠. 그다음 navigate는 해당 페이지 이름으로 바로 navigate를 시켜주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JavaScript에서 호출하는 것만 해주면 되겠죠. JavaScript에는 버튼을 두 개를 추가를 했고요. Navigate라는 function을 호출할 때 홈으로 호출이 되면 go home을 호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navigate movie를 하게 되면은 go movie를 호출하면 되겠죠. JavaScript function의 navigate는 이제 location이라는 걸 받아서 location이 home이면 인터페이스에 go home을 호출을 하고 movie면 go movie를 호출합니다. 이때 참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 요 앞 글자 첫 번째는 저희가 인터페이스 component 상에는 대문자로 되어 있잖아요. go home, go movie가 대문자로 되어 있는데 JavaScript에서 호출하실 때는 소문자로 호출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 method가 호출이 돼요. 요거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려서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그럼 작업이 다 됐으니까 실행을 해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WebView로 넘어와서 일단 아까 전에 봤던 get content를 먼저 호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 go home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메인 페이지로 넘어갔죠? 그쵸? 다시 WebView 화면으로 넘어와서 go movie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movie 페이지로 내비게이션이 됐습니다. 웹페이지에서 사용자의 interaction을 UWP 앱한테 전달하는 방법인 IEventAggregator를 이용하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